신체적인 한계 때문에 멀린스는 평생을 자신과 싸우고 편견에 맞섰습니다. 안녕하세요, 애덤존스입니다. 세드릭 멀린스에 대한 영상을 올린 지 보름이 지났습니다. 당시 타율 사 할 사 푼 일 리, 출루율 오 할 일 푼, 장타율 육 할 오 푼 일 리에 오피에스 무려 일 점 일육이를 기록하고 있던 세드릭 멀린스였습니다. 하지만 이 페이스는 그리 오래가지 못하는 걸 알고는 있었습니다. 다만 지금 같은 활약을 계속 보여준다면 팀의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고 그때가 되면 멀린스에 대한 본편을 제작해도 된다고 마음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입니다. 사월 한 달이 막을 내렸습니다. 세드릭 멀린스는 현재 삼 할 삼 푼 칠 리, 삼 할 팔 푼 칠 리, 오 할 사 푼 오 리를 기록하면서 오피에스 영 점 구삼이에 더블유아르씨 플러스 백육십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비에서도 굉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멀린스는 한 달이 지난 지금 팬그래프 더블유에이알 일 점 삼을 기록하면서 전체 타자 육 위에 랭크되고 있습니다. 저는 멀린스가 데뷔하기 전부터 꾸준히 이 친구의 마이너리그 시절을 지켜보았고 제가 가장 좋아했던 선수 애덤 존스의 뒤를 이어 캠든 야즈의 중원에서 오리올스의 중심이 되어주기를 바랐습니다. 그런 기대가 들 만큼 데뷔 시즌을 괜찮게 보냈지만 멀린스는 이천십구 시즌 최악의 시즌을 보내면서 다시는 올라오지 못할 그저 그런 선수로 오리올스 팬들의 마음에 아련히 남게 됩니다. 하지만 멀린스는 작년 시즌 후반부터 뭔가 달라진 모습을 보여줬고 올해는 겨우 한 달이긴 하지만 몬스터 시즌을 보여줄 것 같은 기대를 품게 만들고 있습니다. 팀 승리에 공헌한 후 중계진과 인터뷰를 할 때마다 그는 언제나 팀 승리를 동료들의 몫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오리올스 팬들에게는 이와 같은 멀린스가 정말 보물 같은 존재가 되어버렸죠. 이제는 캠든 야즈의 활력을 불어넣는 세드릭 멀린스, 하지만 떠올리기만 해도 뭉클한 그의 성장 스토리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세드릭 멀린스가 어릴 때는 타이거 우즈가 굉장히 유명한 선수였습니다. 그래서 골프 붐이 불고 있었고 멀린스의 부모님도 골프를 시키고 싶었죠. 하지만 멀린스는 동네에서 야구를 하는 아이들을 보고 야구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먹고 부모님을 설득하게 됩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에도 흑인 가정에서는 돈이 별로 들지 않는 농구에 비해서 꽤 많은 거금이 들어가는 야구를 시킬 형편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멀린스의 부모님도 처음에는 아들이 야구하는 것을 걱정하며 반대했지만 아들이 하고 싶은 걸 시켜주고 싶었는지 결국 허락을 하게 되죠. 기쁜 마음으로 멀린스는 옆 동네에 있는 리틀리그 야구단에 입단을 하러 갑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테스트를 지켜본 감독은 이런 말을 하죠. 그래, 야구는 너처럼 체구가 작아도 주특기만 있다면 할 수 있는 스포츠야. 모든 능력을 갖추지 못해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스포츠지. 그런데 혹시 아까 널 데려온 분들이 혹시 부모님이니? 아, 그렇구나. 그럼 너는 나중에 성장해도 키가 별로 클 것 같지는 않고 투수를 하면 안 될 것 같구나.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저기 철조망 쪽으로 힘껏 공을 던져볼래?
아, 그게 최대로 던진 거구나. 그런 폼으로는 세게 못 던져. 온몸에 힘을 빼고 와인드업 하면서 집중을 해. 그리고 공을 뿌리기 직전에 힘을 주고. 아, 그게 힘을 최대한 준 거야? 그렇구나. 일단 어깨는 다른 애들보다 약하네. 하필 또 왼손잡이니까 내야수도 못하겠네. 그러면 너에게 어울리는 자리는 결국 외야수일 거야. 자, 그럼 저기 보이는 저 팻말 있지? 거기 가서 내가 팔을 흔들어서 출발 신호를 주면 여기 있는 라인까지 달려와 볼래? 속도로 한번 보자고. 어린 나이였지만 멀린스는 자신이 멸시와 모욕을 받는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코치가 시키는 대로 약 사십 미터 떨어진 저 팻말로 뛰어가는 대신 교문 밖으로 걸어가는 것을 택했죠. 실제로 멀린스는 키가 자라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스파이크를 신고 측정했을 그의 키는 백칠십삼입니다. 그 못된 코치의 말대로 외야수가 되었지만 멀린스는 그날 교문을 나온 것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너무 많았습니다. 타고난 힘이 부족했고 너무 작고 가벼웠죠. 멀린스는 또래 아이들과 야구를 하면서 육체적인 한계를 스스로 계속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한계를 느낄 때 야구를 포기하는 대신 멀린스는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해내고 싶었습니다. 열한 살 생일이 되던 날 밤 멀린스는 집 뒷마당에 나간 후 오른쪽 타석에서 배트를 휘두르기 시작했죠. 그 어린 나이에 스위치 타자를 선택했지만 코치들은 하나같이 뜯어 말렸다고 합니다. 좌타석에 서는 것만큼 유리한 것도 없다. 너는 좌타자, 그러니까 왼손잡이로 태어난 것 자체가 하늘의 축복을 받은 것이다. 일루에도 빨리 갈 수 있잖아. 하지만 그런 조언과 충고들은 전혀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런 하나마나한 이야기를 하는 코치들은 정작 경기에서 자신을 내보내지 않았거든요. 왼손잡이라는 것 말고는 아무런 무기도 없는 멀린스는 스위치 타자라는 무기를 찾아내게 됩니다. 그렇게 스위치 타자로 그럭저럭 야구를 해나가고 있었지만 멀린스는 점점 더 큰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체구가 너무 작으면 눈에 띄지 않았거든요. 고등학교에서 좋은 컨택, 주루, 그리고 훌륭한 수비까지 갖춘 중견수로 활약했지만 불합격 통지서만 날아왔죠. 장학금 입학 원서를 넣은 수많은 학교 중 마지막 불합격 통보가 날아온 날, 멀린스는 야구를 포기하는 대신 전문 훈련 시설을 찾아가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시작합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는 키 성장에 혹시나 영향을 미칠까봐 그런 운동 자체를 하지 않았던 것이죠. 멀린스는 빨리 근력을 키워서 근육을 붙이고 파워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원래도 달리기가 빠른 편이었지만 훨씬 더 빨리 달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옆 동네 대학교에서 미식축구팀 러닝백으로 활동하던 사촌형을 찾아가서 따로 과외를 받기도 했죠. 신체적인 한계 때문에 멀린스는 평생을 자신과 싸우고 편견에 맞섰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아들을 위해 학자금 대출을 받게 됩니다. 대신 형편이 어려워서 사 년제가 아닌 이 년제 대학인 루이스버그 칼리지에 입학하게 되죠.
일 학년 때 마흔다섯 경기에 나와서 장타 열여덟 개, 도루 스물여덟 개를 기록하면서 삼 할 칠 푼 육 리, 사 할 이 푼 사 리, 오 할 이 푼 칠 리, 오피에스 구백오십일 포인트를 찍었습니다. 이 학년이 되었을 때는 오십 경기에 나와서 스물여섯 개의 장타, 스물일곱 개의 도루를 기록하면서 무려 사 할 일 푼 칠 리, 사 할 육 푼 삼 리, 육 할 육 푼 칠 리에 오피에스 일 점 일삼공을 찍었습니다. 칼리지 리그를 지켜보던 프로팀 스카우트들은 이 정도 성적을 찍은 멀린스를 더 이상 외면할 수는 없었습니다. 무려 여섯 개 팀이 멀린스와 접촉을 하게 된 거죠. 세드릭 멀린스라는 한 야구 선수가 살면서 처음으로 인정을 받은 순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제시한 계약금은 턱없이 적은 수준이었고 그 중에는 오리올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멀린스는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계약금을 거의 안 받는 수준에서 프로에 입단을 하느냐, 아니면 현재 자신의 야구 실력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사 년제로 편입하여 일 년 후 드래프트에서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느냐. 결국 멀린스는 자신의 인생을 걸고 사 년제 대학 입학을 결정하게 됩니다. 클렘슨 대학, 노스캐롤라이나 대학 같은 그 지역에서 꽤 이름이 있는 명망 높은 학교들에게서도 장학금 오퍼가 왔습니다. 하지만 멀린스는 그곳에서는 주전 중견수로 활약하기 힘들 것이라는 것을 스스로도 알고 있었지요. 결국 멀린스는 앞에 두 대학보다는 전력이 좀 떨어지지만 확실한 중견수 기회를 보장한 캠벨 대학에 입학하게 됩니다. 여기서 잠시 시선을 돌려보겠습니다. 세드릭 멀린스라는 한 야구 선수를 일 년 넘게 지켜본 오리올스의 지역 담당 스카우트였던 리치 모랄레스. 결국 모랄레스는 프런트 오피스를 설득하지 못했고 세드릭 멀린스를 데려오지 못했습니다. 허탈한 마음이 컸습니다. 하지만 내색을 하지 않았죠. 캠벨 대학에 입학을 한 멀린스에게 힘을 주고 싶었습니다. 높으신 분을 설득하는 건 역시 힘들군. 캠벨에서의 활약을 기대하겠네. 내년에 꼭 오리올스에서 볼 수 있도록 하자고. 모두가 지금 알다시피 리치 모랄레스 스카우트가 말했던 오리올스에서 꼭 보자던 그 약속은 결국 지켜졌습니다. 이제 남은 이야기도 결코 순탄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다음 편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피소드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기까지 애덤 존스였습니다.